인사이트, 권기려 기자 등호 국민 MC 유재석이 빠진 런닝맨 스핀오프가 나온다. 4일 세계적인 스트리밍 서비스는 SBS 간판 예능 프로그램 런닝맨의 첫 번째 공식 스핀오프 런닝맨, 뛰는 놈, 위에 노는 놈을 2021년 하반기에 공개한다고 밝혔다. 런닝맨, 뛰는 놈 위에 노는 놈에서는 김종국, 하하, 지석진 등이 여러 게스트와 함께 업그레이드된 미션을 선보일 예정이다. 특별한 게스트는 매주 바뀐다는 후문이다. 믿고 보는 런닝맨 멤버들과 제작진, 핫한 게스트들이 기존 방송에서는 보지 못했던 색다른 즐거움을 선사할 계획이라 벌써부터 시청자들의 기대가 크다. 한편 는노는 11월 12일 한국 서비스를 본격 개시한다. 에서는 전 세계적으로 사랑을 받고 있는 디즈니 작품뿐만 아니라 마블, 픽사, 스타워즈, 내셔널 지오그래픽 등 다채로운 영상도 감상할 수 있다. 오는 12일에는 슈퍼히어로 완다와 비전이 결혼한 이야기를 그린 완다비전 오리지널 시리즈를 볼 수 있다. 미워할 수 없는 빌런 톰 히들스턴이 연기한 로키 또한 12일에 공개된다.